할렐루야. 이 새벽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 창세기 25장 1절에서 18절 우리 한 절씩 교독하고 우리 마지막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아브라함이 후처를 맞이하였으니 그의 이름은 그두라라. 욕산은 스바와 드단을 낳았으며 드단의 자손은 앗수르 족속과 루드시 족속과 르움미 족속이며 아브라함이 이삭에게 자기의 모든 소유를 주었고 아브라함의 향년이 175세라. 그의 아들들은 이삭과 이스마엘이 그를 아모레 앞 헷 족속 소할의 아들 에브론의 밭에 있는 막벨라 굴에 장사하였으니
이것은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하나님이 그의 아들 이삭에게 복을 주셨고 이삭은 브엘라해로이 근처에 거주하였더라. 이스마엘의 아들들의 이름은 그 이름과 그 세대대로 이와 같으니라. 이스마엘의 자손은 느바욧이요 그 다음은 게달과 아브엘과 밉삼과 하닷과 데마와 여둘과 나비스와 게드마니. 이스마엘의 향년이 137세에 기운이 다하여 죽어 자기 백성에게로 돌아갔고 앗수르로 통하는 애굽 앞 술까지 이르러 그 모든 형제에 거주하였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창세기 25장 1절에서 18절, 우리가 익히 창세기는 읽어왔지만 생소한 이름이 있는 그런 어떤 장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누구를 대해서 언급하냐면 이 아브라함의 세 여인 사라와 하갈과 그리고 그두라를 통해서 얻은 그 후손과 그리고 그의 죽음에 대한 언급을 하고 있는 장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한번 성경을 잘 살펴보시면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1절과 6절은 그두라의 후손, 그리고 7절부터 11절은 아브라함의 죽음, 12절부터 18절은 이스마엘의 후손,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첫 번째 부분이 1절에서 6절은 아브라함과 그의 후처 그두라 사이에서 태어난 6 아들들과 그의 후손들에서 설명하고 있고요. 그리고 둘째 부분인 7절에서 11절은 아브라함의 죽음과 그의 시신을 장사 지낸 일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마지막 부분 12절에서 18절은 이스마엘의 12 아들들의 명단을 언급하며 오늘 이 장이 끝납니다. 오늘 본문을 끝으로 한 명의 인물이 나오지 않습니다. 바로 아브라함이 나오지 않아요. 아브라함의 이야기는 거의 13장부터 시작되었는데 오늘 이야기 끝으로 아브라함의 이야기는 끝이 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조상들의 족보를 언급하면서 시작된 아브라함의 이야기는 이제 자신의 족보를 제시함으로써 끝을 맺게 됩니다. 족보는 이 창세기에서 자주 등장하게 되는데 족보가 나올 때마다 앞뒤의 맥락을 보시면 죽은 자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족보 뒤에 나오는 새로운 사람이 등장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75세 때에 네 고향과 친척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한 땅을 가라, 가나안 땅으로 가라 이렇게 명령하셨어요. 이 명령에는 약속이 수반돼 있어서 만약 하나님의 뜻을 따를 경우에 아브라함과 그의 후손들에게 복을 주시겠다는 약속을 하십니다. 그래서 이 아브라함은 약속을 따라 가나안 땅으로 이주하였고 오늘 100년이 지난 후에 175세에 죽습니다. 아브라함의 생애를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이 과연 이루어졌을까요? 우리도 흔히 하나님과의 약속을 생각하고 그것을 믿고 나아가는 경우가 있죠. 근데 오늘 아브라함이 우리는 약속을 받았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아브라함이 자기의 약속을 받았다고 생각했던 그 시점이 100년이 더 지난 시점, 75세 때 그 약속을 받고 175세에 죽게 되는데 아브라함의 어떤 삶 속에서 과연 이 약속이 이루어졌는지 오늘 본문을 보면서 보려고 합니다. 근데 간단해요. 오늘 족보를 보게 되면 아브라함의 약속이 이루어졌어요. 그래서 조상들의 그 족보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자신의 족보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아브라함은 당시의 족장들의 관례에 따라서 여러 아내들을 얻고 후손들을 얻었어요. 그래서 본문에는 오늘 그의 아내 그두라라는 사람과 그를 통해서 낳았던 6 아들과 7 손자와 3명의 증손자를 낳았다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이들에 대해서 자세히 알 수 없어요. 어떤 의견을 찾아보니까 아랍 족속의 선조들이 됐을 거다라는 그런 견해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들의 후손은 하나님의 언약과 무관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아브라함이 어떻게 했냐면 가나안 땅이 그들의 유업이 될 수 없으니 6절을 보게 되면 그들에게 많은 재산을 주었다 그래요. 그리고 그 재산을 주었을 뿐만 아니라 어디로 보냈다 그래요? 동방의 아라비아 지역으로 이주하게끔 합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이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주신 그 약속을 철저히 믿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나안 땅이라는 곳은 자기 후손들이 가야 돼요. 자기 말고 더 밑에 있는 자가 나아가야 되는데 그 자가 누구냐면 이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삭에게 그 모든 것을 주기 위해서 6절에 보면 그 사람들에게 줘서 자신이 죽고 나서의 재산과 여러 가지 분쟁이 없도록 미리 조치한 것입니다. 갈등이 생길 수 있고요. 오로지 그 약속의 후손은 이삭만이 할 수 있기에 이 아브라함은 그 약속을 믿고 이런 행동을 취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비록 죽어가지만 자신과 맺은 하나님의 언약은 영원할 거라고 확신했습니다. 자신을 대신해서 그래서 누구를 세웠어요? 이삭을 세웠어요. 이처럼 하나님의 사람에게 있어서 죽음은 모든 것을 끝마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과 자신에게 주어졌던 복들은 나를 통해서 내 밑에 후손들이 계속해서 흘러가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어쩌면 그 죽음이라는 것은 새로운 세계의 출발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이야기는 오늘 끝이 나지만 아브라함의 복은 끝이 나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창세기에서 이야기하는 것은 아브라함의 하나님, 나중에 가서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또 요셉에게까지 흘러갑니다. 그래서 이 아브라함은 첫째로 8절에 아주 장수하고 만족과 평안한 가운데 죽었습니다. 이 구약 성서에서 장수와 평강한 삶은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았다라는 뜻입니다. 그가 의인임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둘째로 본문에 언급된 족보는 그의 후손이 매우 번성했음을 보여주는데 이것은 약속이 이루어졌다, 그렇게 보셔도 됩니다. 그리고 셋째로 이삭에 대한 약속입니다. 하나님은 이삭이 아브라함과 맺은 계약을 이어받은 유일한 상속자라고 약속하셨는데 우리는 오늘 5절과 11절을 통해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넷째로 우리 이스마엘에 대한 약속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이스마엘의 후손이 많고 큰 나라를 이루며 12명의 영도자가 나올 것을 약속했는데 우리는 13절부터 16절의 내용으로 이를 확인합니다. 이런 약속의 성취는 아브라함의 삶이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된 복된 삶임을 의미합니다. 아브라함은 오래 참음, 100년이라는 그 시간의 끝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것입니다.
우리는 아브라함을 보며 깨달은 것이 있어요. 하나님은 반드시 약속을 성취한다는 것과 약속을 성취받은 아브라함의 삶은 평강이 넘친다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약속 받으셨어요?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약속을 해주십니다. 여러분들 삶 가운데에 약속해 주신 것들이 있어요. 그것이 언제 이루어질지 우리는 응답에 관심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약속해 주셨다고 했는데, 하나님이 나에게 복을 내려주셨다고 했는데 도대체 언제 일어납니까? 빨리 일어나 주세요. 빨리 내 눈에 보여주세요. 그래야 내가 하나님을 떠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 아브라함을 보십시오. 아브라함은 그 100년이라는 기간 동안 이 성경 전반부에 하나님 도대체 언제 이루어집니까? 라고 고백한 적이 없어요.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졌다고 믿고 있는 거예요. 이 사람, 아브라함. 그러니까 100년이 지난 시점에도 마지막까지 그 약속의 성취를 믿고 자기 자식에게 그것을 물려줬다고 생각을 하고 죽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반드시 그 약속을 이루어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 언제 응답해 주세요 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벌써 응답해 주시고 하나님이 내 삶 가운데에 약속과 복을 내려주실 것을 확실히 믿으며 나의 삶 가운데에 평강으로 평안으로 살아갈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약속을 지키신다는 것. 오늘 이 새벽 예배를 떠나고 나서도 하루, 하루 종일 생각해야 될 것은, 아, 하나님이 나에게 약속하셨구나. 과연 무엇을 약속하셨을까? 하나님이 반드시 약속을 지키시는구나. 하나님이 언제 지키실까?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아, 하나님이 약속을 지키시고 하나님이 나의 삶 가운데에 이루실 것이니 믿고 나아가야겠다. 둘째로, 약속을 성취받은 삶은 아브라함처럼 평강이 넘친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도 물론 걱정이 있었겠죠. 아브라함도 염려가 있었겠죠. 사람인데 왜 그게 없었겠어요? 그런데 성경은 그러한 것들을 자세히 기록하지 않아요. 왜요? 이 아브라함이 약속의 성취를 믿고 나아갔기 때문에, 그 믿고 나아간 그의 삶이 평강으로 넘쳤기 때문에 걱정과 염려, 근심 이런 것들을 적지 않습니다. 그리고 셋째로, 그 아브라함의 복은 자신에게만 끝이 난 것이 아니라 누구에게 흘러가요? 이삭에게 흘러갑니다. 그리고 또 밑으로 흘러가고요. 밑으로 흘러가고요. 계속해서 흘러갑니다. 그러니 우리는 예수를 믿는 우리는 계속해서 하나님께 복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를 통해 나만 잘 되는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해 내 밑에 애들, 나를 통해 밑에 사람들, 나를 통해 주변 사람들이 잘 될 수밖에 없고 복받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기나긴 아브라함의 이야기가 끝이 납니다. 근데 아브라함의 이야기는 끝이 아니라 그의 후손들 그리고 그의 상속자 이삭을 통해서 새로운 이야기가 출발돼요. 그래서 계속해서 우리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을 외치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약속을 이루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 약속을 믿고 오늘 하루도 평강이 넘치고 그 약속을 믿고 아, 하나님 나에게 약속을 주셨군요. 하나님 나에게 그것을 이루어 주셨군요. 그것을 믿고 나아가시는 성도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